1776년 불타는 독립의 열망과 처절한 갈등이 교차하던 혼돈의 땅. 자유를 향한 거대한 외침은 한 장의 종이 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왕의 압제에 맞서 새로운 국가의 운명을 결정지를 독립선언서가 탄생하던 그 역사적인 현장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영국 왕실에 충성하려는 충성파와 독립을 외치는 애국파가 첨예하게 대립하던 혼란 속에서 애국파는 토머스 페인의 소책자 상식에 담긴 섬나라가 대륙을 지배하는 것은 상식에 어긋난다는 명쾌한 논리로 독립의 의지를 드높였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독립의 길에 들어섰지만 대륙회의는 단순한 독립을 넘어 인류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이상적인 가치를 이 짧은 선언문에 어떻게 담아낼지 고심했습니다. 오랜 진통과 열띤 논쟁이 이어졌고 수백 년 역사를 바꿀 중대한 결정 앞에서 그들의 어깨는 실로 무거웠습니다. 독립이 결의되자 대륙회의가 5명의 위원들에게 독립선언서 작성을 위임했습니다. 토머스 제퍼슨이 밤낮으로 인류의 자유와 평등 사상을 초안에 담아냈고 존 애덤스와 벤저민 프랭클린이 이를 다듬었죠. 치열한 논의와 수정 끝에 1776년 7월 4일 대륙회의 만장일치로 채택된 독립선언서는 단순한 개인의 작품을 넘어 모두의 결의가 담긴 역사적 결과물이었습니다. 대륙회의장 밖에 숨죽인 군중의 간절한 기대 속에 그 역사적인 문장이 낭독되며 세상에 웅장하게 울려 퍼집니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으며 생명, 자유, 행복 추구라는 그 누구도 침해할 수 없는 권리를 창조주로부터 부여받았다. 선언이 끝나자 그동안 억눌려왔던 희망과 분노는 거대한 환호로 터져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종을 울리고 축포를 쏘아 올리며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심지어 뉴욕에서는 흥분한 군중이 조지 3세 영국 왕의 동상을 끌어내려 녹인 뒤 약 4만 2천 발의 총알로 만들어 전쟁에 사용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13개의 식민지가 다수로부터 하나로라는 새로운 가치 아래 묶이며 미국이라는 단일한 정체성을 나타낸 독립선언서는 새로운 국가의 탄생을 알리고 민주주의와 인권의 이념을 세상에 천명한 역사적인 서막이었습니다.